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9월 15일입니다. 화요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일들을 많이 계획하시고 준비하시고, 그러나 시간이 필요하죠. 또 여러 가지 원인과 결과들이 필요합니다. 인간관계가 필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눈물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과의 그 관계 회복을 위해서 날마다 불철주야 노력해야 합니다. 참 인간적인 면에서 볼 때 참 쉬운 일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셨지만 또 그 일을 인간이 또 하나님의 자녀가 성취하는 그 과정은 참 어떨 때는 희노애락입니다. 어떨 때는 눈물입니다. 고통이고 고난이고, 또 그 일이 클 때, 또 커질 때, 또 많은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가로막힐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좌절하게 되고 또 중단하게 되고 어떤 남 탓을 하게 되죠. 이제 요셉의 일대기, 크라이막스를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사는 사람일수록 더 놀라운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런 본문입니다. 하나님이 씨앗을 뿌렸고 그 씨앗이 자라기를 오랜 세월을 기다렸고, 그 가운데 시련과 고통, 연단들이 있었습니다. 이 요셉의 일생에서 참 그 꿈 이야기, 꿈을 꾸는 자에서 꿈을 실현하는 자, 또 모략가로 또 서 있는 이 모습, 이제 마지막 꿈의 화해자로서 이 갈등의 고리들을 다 끊어버리는 역사가 오늘 본문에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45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성우들이 읽어주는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45장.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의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당신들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의 아들 요셉의 말에 하나님이 나를 애굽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지체 말고 내게로 내려오사 아버지의 아들들과 아버지의 손자들과 아버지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고센 땅에 머물며 나와 가깝게 하소서. 흉년이 아직 5해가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이다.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족과 아버지께 속한 모든 사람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하더라고 전하소서. 당신들의 눈과 내 아우 베냐민의 눈이 보는 바 당신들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내 입이라. 당신들은 내가 애굽에서 누리는 영화와 당신들이 본 모든 것을 다 내 아버지께 아뢰고 속히 모시고 내려오소서.
하며 자기 아우 베냐민의 목을 안고 우니 베냐민도 요셉의 목을 안고 우니라. 요셉이 또 형들과 입맞추며 안고 오니 형들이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니라.
드디어 어제 유다의 탄원, 그 형제 형이죠. 형의 탄원의 말을 들은 이 애굽의 총리가 된 이 요셉, 무려 세 번에 걸쳐서 이 눈물을 보였습니다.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이 42장 24절, 40장 30절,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이제 감정이 북받쳐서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서 이집트의 이 청지기들을 내보내고 형제들과 이 요셉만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거기에 보면 2절 중간에 나는 요셉이라. I am 땡땡. 나는 누구다. 예수님이 요한복음에서 나는 생명의 문이다. 나는 양이다. 나는 빛이다. 뭔가 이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 짐이 곧 나라다. 뭐 이런 뭔가 이 선포적인 메시지. 형들에게 있어서 요셉은 벌써 오래전에 어떻게 되었는지도 모르는 상태. 그저 미디안 상인들에게, 대상들에게 팔아 넘긴, 거기서 어떻게 보면 이제 완전 끝났죠. 죽을 수도 있고, 뭐 어디 가서 노예 생활할 수도 있고, 어디 가서 미천하게, 어떻게 보면 자신들과 갈등했던 그 채색옷 때문에, 아버지가 주셨던 그것 때문에 어린 동생을 무참히 팔아 넘기고 아버지에 가서 거짓말을 했던 그 존재, 그 존재가 우리가 지금까지 절을 했고 또 그 존재가 점치던 술잔을 우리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지만 가장 사랑했던 아버지의 그 아들 베냐민의 자루에서 나왔고, 뭐 어떻게 지금까지 흘러왔는지 모르지만 정말로 깜짝 놀라게 그 어린 시절에 요셉이 이야기했던 그 꿈 이야기, 그것 때문에 갈등의 조짐이 보였고 그것이 커서 결과적으로 파국에 이르렀던, 우리가 그렇게 여러 번 와서 주님이라고 했고 주라고 했고 절을 했고 위대하다고 했고 선하다고 했던 그분 사람이 바로 우리가 팔아넘겼던 그 동생 요셉이라는. 얼마나 두렵고 떨리면 입이 딱 막혀버렸어요. 그들은 놀라서 대답하지 못했어요. 뭔가 지금 얼어붙었어요. 그러나 요셉은 반가웠고 그리고 용서를 해줘요. 용서. 형님들이 나를 이곳에 팔아넘긴 게 아닙니다. 알고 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이 흉년의 때에 우리 가족 모두를 건져내기 위해서 먼저 보내셨습니다. 우리 가족만 살린 게 아니라 내가 이집트 전체를 살렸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팔게 하셨고 나에게 여러 가지 고난을 주셨고 연단시켰고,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또 이 거대 제국 이집트 애굽의 총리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내가 당신들에게 보복하지 않습니다. 거기 보면 8절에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셨고 그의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내가 당신들을 위해서 고센 땅을 준비했습니다. 목초지가 좋은 땅을 준비했습니다. 이제 5년이 더 흉년이 남았으므로 그 가나안 땅에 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이 총리로서의 또 총리 가족으로서의 누려야 될 걸 당신들이 다 누릴 수 있습니다. 아버지를 모시고 오십시오. 베냐민 여기 있습니다. 그 죽었던 아들 요셉이 살아났습니다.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당신들에게 그 죄가를 묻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셨는데 뭘 그것이 중요합니까? 그러면서 베냐민과 포옹을 하고, 그러면서 형제들 순서대로 나이 많은 루벤, 그 다음에 시몬, 그 다음에 유다, 그 다음에 레위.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하여 알 수 있는 것은 과거보다도 미래를 볼 수 있는 신앙인이 돼야 돼요. 내가 성공했다고, 아, 나 이제 보복할 거야. 내가 성공했으니까 내가 옛날에 못 해봤던 거 다 해볼 거야. 아니요. 우리는 여기서 드라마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향하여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요셉 이야기가 다 끝입니까? 요셉 이야기가 이스라엘 역사의 모든 것을 다 끝장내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의 삶 속에 늘 고민하는 것은 내 신앙이 내 자녀에게 또 내 후손들에게, 나는 신앙생활 잘했는데 내 자녀들은 뭘까? 하나님은 우리 개인을 보시죠. 또 우리 민족을 보시죠. 우리 가족을 보시죠. 우리 교회를 봐요. 근데 중요한 것은 내가 해야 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계획하셨고 하나님이 요셉을 인도하셨고 열 형제들을 통하여 그 주변부에서 역사하셨고 유다, 시몬, 그 다음에 루벤, 그리고 그 아버지 야곱. 야곱의 인생이 있다면 요셉의 인생이 있고 그리고 유다의 인생이 있었어요. 우리 신앙인의 어떤 본질적인 이야기. 요셉은 기다리는 신앙이었죠. 그 드라마틱한 어떻게 보면 용서, 회개, 과거하고 달라진 형제들의 그 진실한 삶, 그 신앙의 근원을 하나님께 돌리는, 그래서 사도 바울도 범사에 감사하라고 했지 않습니까? 우리 신앙인들 힘들 때 많아요. 지금 코로나19 여러 가지 어렵죠. 뭐 신앙 자체가 힘들어요. 근데 우리가 가야 할 그 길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셨던 그 길은, 우리가 어떠한 삶의 자세로 살아가야 할까를 고민해야 합니다. 이 요셉의 일생이 크라이막스에서만 끝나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의 삶 속에 항상 이 크라이막스를 향하여 가야 되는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또 인도한 새로운 이 신앙의 아름다움과 그 깊이와 그 열정과 그 소망을 향하여 이 나아가는 과정. 아직도 아버지 야곱과는 요셉이 뭔가 해결되지 않아. 또 거기서 끝납니까? 이 요셉은 이집트의 총리 아닙니까? 앞으로 5년이 또 남아있어요. 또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죠.
야곱의 12아들에 대한 그 축복의 내용들이 이제 앞으로 남았습니다. 우리 인생에 무엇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우리는 무엇을 이루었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 가기 그날까지, 숨이 끊어지는 그날까지, 우리가 이 땅에서 모든 것을 끝내고 아버지 하나님께 돌아가는 그날까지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어떤 것일까요? 오늘 본문을 통하여 참 희망차고 참 용서하고 와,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 자리에 와 있다는 것을 고백하는 그 요셉의 신앙을 본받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샬롬.